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자꾸.
뭐야, 왜 운동을 안 하고 거기 가서 이렇게 몰려있어?
형, 얘네가요, 토요일 날 저 뒷산에 멧돼지 잡으러 갔다 왔대요, 셋이서.
어. 이거 그래서 잡았어?
예?
잡았어? 니네 일단 혼나야 돼. 따라 들어와. 야, 얘, 아, 진짜. 그 아무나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사람하고 짐승하고 어떻게 똑같아. 내가 말하면서 웃긴데 내가 그런 흉내를 낼 걸 내지 본 적도 없는 녀석들이 말이야. 왜냐면 여기 파출소에 내 후배가 있어. 좀 도와달라고 해서 가서 내가 잡은 게 어떻게 소문이 나서 이렇게 된 건데. 어? 근데 나는 니네 이런 엉뚱함을 한 번 용서해 줄 수 있는 게 엄마들하고 전화를 해야겠어. 어. 그래서 전화할 거니까 집에 가서서 어느 정도 혼날 거는 각오해. 잘못했으면 벌 받는 거야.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네. 음, 그게 도복을 입는 사람들인 거야. 잘못을 인정할 줄 아는 거, 그걸 진짜 용기라고 불러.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음, 가서 내가 엄마들한테 짧게 전화 다 해놓을 테니까 가서 니들이 스스로 이게 잘못했습니다. 어쩌다 보니 관장님한테도 사모님한테도 걸려서 도장에서도 좀 혼나고 왔습니다. 걱정시켜드려서 죄송합니다. 라고 딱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래, 아, 우리 아들 태권도 다니더니 장담해졌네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딱 끝내줄 테니까 나가서 운동 열심히 하고 와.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응, 나가. 야, 종훈아. 문 닫아.
네.
엄마들 전화 다 돌릴 테니까 네가 운동 마무리는 다 줘야 될 것 같아.
네. 네.
나가서 애들 일단은 내가 한 번은 용서해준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지들도 마음이 많이 무거울 테니까 일단 운동 기분 좋게 운동해서 좀 풀어주고 더 잔소리는 하지 말고 약속했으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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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마무리 네가 줘.
네.
나가서 알았어?
네.
어. 어떻게 멧돼지 잡을 생각을 해. 아, 진짜.
자, 바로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다리찢기. 다리찢기. 제 다리찢기 시작. 너구리야. 네. 너구리 엉덩이 들고 앞꿈치 들고. 아이가. 아니, 그 앞꿈치 아니야. 홍장군 너는 자고 있어. 세 동안 한 명이라도 머리 들면 다시 처음부터 하는 거야. 아, 바로. 슛! 사! 둘! 세 번, 다섯 번 질기. 나누어니까 시작! 왕이라고 빨리 한 번 더. 둘! 왕이다. 열 번 질기. 셋. 어, 앞차기 배웠으니까 제대로 한번 차보자. 앞차기 몸통. 하나! 둘! 둘! 자, 빨리 바꿔! 왼발입니다. 얼굴 높이. 얼굴 높이까지 차는 거야. 얼굴. 하나!
너무 높아.
둘!
얼굴을 내려. 아.
하나! 둘! 빨리 바꿔! 혼자 하고 제대로 안 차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그래, 다시 한번 지켜보겠어. 다시 한번. 둘! 자기 띠까지 올려, 노란 띠 위까지 올려야 돼. 하나! 둘! 둘! 하나! 노란 띠들 잘 차봐. 간다. 하나! 야, 다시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안 맞았잖아. 오, 잘 차는데? 자, 한 번 더. 둘! 셋! 하나! 그렇지. 하나! 어?
맞췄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간다. 하나! 안 맞았어. 다시 세 개. 하나! 좋아. 아, 진짜 그렇지. 괜찮아. 둘! 안 돼. 다시 기합 안 줬어. 다시 와.
어?
기합과 함께 다시.
맞았는데.
하나!
어.
셋. 얼굴 높이 잡아줄 거야. 얼굴 높이 하는 거야. 그렇지. 둘! 그렇지. 야, 너 그렇게 엄살 부리면 다시 하얀 띠 돼야 돼.
화이팅? 제가 언제 아팠다고 그러십니까?
좋아. 이제 장군이 찬다. 이제 얼굴 높이. 자, 하나! 찰 수 있어. 해봐. 오, 좋아.
얄미워.
자, 이번에 돌려차기. 그렇지.
와! 와!
하나!
몸을 돌려도
오, 좋아, 그렇지. 제대로.
난 괜찮다.
제가 크게 하나. 그렇지, 좋아, 잘했어.
쟤 뭐 어디서 배웠나 봐.
음, 스님 스님.
아, 나도 절에 갈까?
네, 일장을 할 건데 우리 노란띠들 일장을 배웠으니까 이번에는 노래 품새를 배워볼 거야, 알겠지? 하나, 둘, 시작!
오, 어, 사부님! 리듬이 있으니까 품새가 더 쉬워요. 여기 완전 재밌는데요?
네, 그렇게 리듬을 타서 재밌게 하라고 만든 게 노래 품새야. 어, 근데 너구리 리듬 타는 거 보니까 춤 좀 추겠는데.
제가 또 한춤 하지요.
이제 우리 노란띠 품새 다음 단계로 하기 위한 태극 이 장, 오늘 네 동작을 배울 거야. 하나! 자, 이번엔 앞굽이 몸통 지르기야. 둘! 좋아, 바로! 이번에는 너희들끼리만 구령 없이 지금 배운 네 동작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 검은띠들은 저 옆으로 가서 앉아있어. 태극 이 장 구령 없이 시작! 좋아. 오, 열심히 연습하더니 완전 잘하네. 우리 박수 한번 주자. 박수! 오, 잘했어. 열심히 하니까. 자, 이제 앞구르기를 한번 해보자. 앞구르기 한 명씩 나와서 무릎 잡고 일어나서 타! 무릎 잡고 좋아. 어, 무릎 잡고 그렇지, 잘해. 그렇지. 아, 살려줘! 아, 살려줘! 손을 짚어야지. 손 안 짚으면. 오, 좋아. 오케이. 자, 이번엔 다리 벌려 앞구르기. 그렇지. 야! 다음. 그렇지. 자, 넓게.
너무 아파요! 살려주세요! 꼼짝!
너 또 하얀 돼야 돼.
제가 언제 아팠다고 그러십니까? 얼마?
그렇지, 좋아.
얄미워. 다 잘라. 말도.
자, 이제 우리 긴 줄넘기 할 거야. 긴 줄넘기. 대여봐, 우리 이것 좀 같이 잡아줘.
예.
긴 줄넘기?
네.
어, 아, 이렇게 내가 잡.
한 볼트. 하나.
그래서 재밌다.
아, 자!
재밌다.
알겠어. 빨리! 다음, 빨리 시작!
여기 없나?
그렇지. 잘.
장수아!
너.
다음, 야!
지금이다!
그렇지. 좋아. 자, 넘는 거야. 그렇지. 좋아.
자, 이제 마지막 긴 줄넘기 미션. 이 들어와서 열 개를 넘으면 내가 도장의 비밀 하나 알아. 관장님 군것질 굉장히 싫어하거든? 근데 여기 계시는 짱사범님은 엄청 군것질동이야, 군것질동. 장사범이 감춰놓은 간식을 내가 좀 따로 감춰놨어. 다 감춰놨어, 하도. 어? 니네가 열 개를 넘으면 내 그 간식을 다 풀어줄게. 네. 기회를 세 번 줄 건데 못 풀면 그냥 그 간식은 아마 오늘 이후로 장사범의 뱃속으로 다 들어갈 거야. 알았어? 응. 응. 자, 그래서 내가 심판을 봐야 되니까 대비가 잡고, 대비는 잘 뛰니까, 어?
네.
너희들 다섯 명이서 미션을 실행하는 거야. 알았어?
네.
어, 그래.
그때 못 넘게 해주지.
도장에 간식 좀 감추지 마, 감추지 마. 너 때문에 찬원 이빨 다 써가지고. 딱 세 번의 기회를 주겠어. 세 번의 기회. 알았지? 자, 둘, 셋, 넷.
괜찮아. 할 수 있어. 간식을 다 먹어버리자. 오 학년의 힘을 보여줄 거야. 아, 누난 아니네. 미안. 간식을 위해. 하나, 둘, 셋! 간식을 위하여!
둘, 셋, 넷.
야, 니네들 이제 진짜 마지막 기회야, 마지막 기회. 어쩔 수 없어. 약속은 약속이니까. 어? 잘 봐. 관장님 좋은 방법을 생각해. 간식을 먹고 있다라는 해피한 생각을 갖고 있어. 그치? 음, 그래. 그래. 간식을 그랬다 돈을 뺏겠다라는 마음을. 그치? 자, 모두 눈 뜨고 장사범님을 봐봐.
내 간식. 간식.
자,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자, 자, 마지막 기회야, 마지막.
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가 이거 간식을 얼마나 감춰놨는지 알았지. 삼촌이 여기다 감춰. 내가 간식을 찾았어.
내 마지막 비상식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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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한 줄로 서. 한 줄로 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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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진짜. 자, 이거 여기서 먹으면 안 되고 집에 가면서 먹든 집에 가서 먹든. 아, 제가 쓰레기 길에다 버리지 말고, 알았지?
네.
나. 고생. 자, 천천히 와서. 자, 예. 인사하자, 인사.
네. 가장님께
자, 얼른 가지고 집에 들어가자 했죠?
아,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너 왜 이렇게 많... 야, 나 이거 봐. 두 개밖에 없어.
세 개인데요?
두 개잖아. 야, 빨리 하나씩만 줘봐. 하나씩만 주면은 딱 다 맞을 것 같아.
안 돼요. 이거 저희가 이거예요.
응? 야, 내 거였잖아, 원래가.
사부님께 이른다요.
야, 너 진짜 애들한테.
오,
어?
진짜.
얼른 도망가.
네.
하나씩 뺏겨 또.
傲笑万重浪，热血热胜红日光，胆似铁打，骨似精钢，胸襟百千丈，眼光万里长，誓奋发自强。